Dear Lauren Baker, 로렌 베이커에게 We thank you for agreeing to play the music for my daughter's wedding on September 17th. 자, 우리는 당신에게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고마운 이유를 나타낼 때 for를 쓰죠. 자, 전치사니까 문법적으로는 동명사 ing가 나와야 돼. 그리고 agree to가 어디 어디에 동의하다 이렇게 되잖아. 뒤에서부터 볼까? 9월 17일에 있는 내 딸의 결혼식에 음악을 연주해 주는 거에 동의해 주셔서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her fiancé, who is in the military, has received orders which make this date impossible. 그냥 이건 약혼자죠, fiancé. 프랑스어야. 자, 그리고 그는 이렇게 되겠잖아. 군대에 있는데 그녀의 약혼자가 이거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주격관계대명사로 꾸며주지. 자, 이 날짜를 불가능하게 만드는, 즉 이 날짜에 결혼식을 치르는 걸 불가능하게 만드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자, 이거 뭐 보면은 오더가 복수이기 때문에 make에다가 s를 붙이면 안 되죠. 그다음 make 오형식으로 쓰여가지고 impossible 형용사가 나와야 되지, 부사가 나오면 안 돼. So we are moving to the wedding date forward 2 weeks to September 3rd. 그래서 우리는 자, 결혼식 날짜를 잘 봐야 돼. forward는 앞당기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 2주 앞당겨서 9월 3일로 옮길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겠지. 자, 요거를 진행형인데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는 말과 함께 쓰이면 결국 미래의 의미가 되잖아. 현재 진행형이지만 미래의 의미로 쓰인 거야. Would it be possible for you to accommodate us on this date instead? 가주어 진주어거든? 얘는 뭐가 되겠어? 의미상의 주어지? 이게 진짜 주어지? 자, 대신에, 즉, 처음에 9월 17일 대신에 이 날짜에 자, 당신이 우리의 결혼식에 accommodate 참석하는 게 가능할까요? 라고 했지.
All the other aspects of our agreement will remain the same. 모든 다른, 자, 우리의 이 agreement는 동의인데 여기서 약정한 사항들이 되겠지. 다른 약정 사항들, 모든 다른 약정 사항들은 똑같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이게 모든 내용은 동일하지만 뭐 대부분 보수하고 관련된 부분이겠지. 돈하고 관련된 거. 네, 모두 똑같이 남아있을 겁니다. We would be most grateful if you could make this change. 우리는 만약 당신이 이렇게 바꿔주신다면, 바꿔줄 수만 있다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I really hope to see the extra touch of elegance added to my daughter's wedding. 자, 나는 정말로 희망합니다. hope 다음에 to부정사 목적어지. 이거는 문학적으로 해석해야 돼. 그냥 따박따박 해석만 해볼게, 먼저. 뒤에서부터 내 딸의 결혼식에 더해진 이 우아함의 추가적인 터치를 볼 걸 희망합니다. 뭐 말이겠어? 내 딸의 결혼식에 당신의 노래로 우아함을 더해주세요. 이걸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지. 이해했지? 문학적 표현이 들어갔어요. Will you be gracing us with your presence? 자, 당신은, 자, grace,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당신의 존재로, 즉 당신이 참석해 주셔서 이 결혼식을, 즉 우리를 우아하게 만들어 주실 거죠? 이런 거지. If you are unable to, 만약 당신이 할 수 없다면, please let us know as soon as possible. 자, 제발 가능한 한 빨리 우리가 알게 해주세요. As soon as possible. 이거는 as as possible은 as as we can이죠. 이걸로 바꿀 수도 있잖아요. 자, so that 그래야 we can make other arrangements. 자, 우리가 뭐 다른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arrangement가 조치로 쓰였고, 이거는 우리의 약속 사항 정도로 쓰였지. 다르게 쓰였어, 뜻이. 답은 뭘까? 5번이지.